화이트 운동화 빨래방입니다. 운동화 또 빨아주고 또 빨래도 할 수 있는 공간이네요. 이건 요즘 이거는 창업 비용이 얼마 정도 들어가요?
운동하시는데 천구백만 원입니다. 본사로 들어오는, 예, 거기에 이제 기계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요.
천구백만 원.
기술 전수하고 초도 물품 같은 게 이제 뭐 세제라든지 어떤 게 있어야지 운동화 세탁이 되는지 그런 것까지 전부 다 포함되어 있어요.
가맹점이 마, 많네요.
예, 마흔세 개입니다. 제가 삼 년 넘었는데 올해 이제 갖고 나와봤습니다.
마흔세 개. 이게 운동화 빨래방 같은 경우가 많이 생겼다가 또 많이 없어지고,
예, 예. 그거는 책임적인 그- 그런 그 기술은 없이 그냥 중고 기계만 사서 무턱대고 시작하시는 분이 많거든요. 싼 걸 좋아하셔서.
지금 뭐 삼 년 동안 폐점한 곳이 없다.
예, 없습니다. 그러니까 주인이 바뀌신 분은 있으세요. 이제 뭐 다른 분한테 넘기시는 분인데.